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이 세계은행, 아주 뭐 세계적인 뭐 경제 최고의 국제기구가 되겠는데요. 이 월드뱅크에서 최근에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 이 경제 현 상황을 아주 최고로 극찬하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중진국의 함정에서 벗어나서 그야말로 세계적인 신기록을 세운 슈퍼스타다. 이런 입장의 보고서를 내놓고 그야말로 이 모든 나라들이 이 보고서, 지금 세계은행에서 자기네가 만든 이 보고서는 꼭 반드시 필독의 지금 이 보고서다. 이런 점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 세계에 있는 중진국들, 지금 우리 한국은 불과 25년 만에 그야말로 스타, 세계적인 스타가 돼서 고소득국가 선진국으로 이제 진입하는데 성공했는데, 나머지 지금 중진국들 이거 50년 걸려도 달성하기 어려운 기적을 만들어내는 나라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세계은행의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업적 중에 하나는요. 윤 대통령이 그동안에 지금 세계은행 총재하고 굉장한 그런 스킨십을 많이 해왔어요. 그 결과 세계은행 이 부총재 자리에 대한민국의 정통부 관료 출신이 거기에 임명을 받았습니다. 이거는요, 우리 지금 이제 언론 매체에 잘 안 알려져 있는 내용인데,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유엔 사무총장, 이거는 뭐 많이 알려져 있는데, 세계은행 부총재다. 그러면요, 이건 어마어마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특히 디지털 파트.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IT 강국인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이러한 기록을 또 하나 윤석열 대통령이 만들었고요. 또 하나의 윤 대통령이 만들고 있는 새로운 기적 중에 하나는 뭐냐? 지금 대한민국이 말이죠. 이제 어느새 그야말로 이제 슈퍼스타가 돼가지고 수출에 있어서도 일본을 추월할 가능성이 지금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일본과의 수출 지금 이제 차이가요. 지금 이제 지난 7월 달 기준으로 해서 한 35억 달러로까지 이게 갭이 팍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금년도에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대한민국이 우선 GNI 측면에서도 일본을 이미 추월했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GNI 면에서만 추월하는 것이 아니라 수출 기록에서도 우리가 일본을 추월해서 세계 5대 수출 강국을 지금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이건 뭐 윤 대통령이 그동안에 내가 영업사원 이러다 그러면서 지금 정상회담할 때마다 뛰어다니고 있잖아요. 그야말로 윤 대통령의 수출 드라이브가 완전히 절대적으로 성공하는 새로운 모멘텀을 맞이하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요. 이 정책적으로 전략적으로 높이 평가받아야 되는데 이게 우리 국내 언론에 별로 잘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이제 한번 간략하게는 언급해 드렸지만은 이제 종합적인 평가 그리고 이제 전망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통령이 말이죠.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지금 한쪽 곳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 문재인이 나라 외교안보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나라를 완전히 실패한 나라로 만들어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뭐하고 앉아있느냐? 아, 쌍꺼풀 수술하고 있답니다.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뭐 100마디가 필요 없어요. 그 사진, 자료 화면을 쭉 말씀을 드리겠는데, 물론 뭐 쌍꺼풀 수술하는 거가 뭐 대단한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평가는 안 해도 되지만, 지금 이 시기가 쌍꺼풀 수술하러 다닐 때냐. 허기야 뭐 책 서점이라고 앉아있고 커피 팔아먹고 빵 팔아먹으면서 돈 버는 문재인한테는 쌍꺼풀 수술이 중요할 수 있겠죠. 뭐 진운의 안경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 내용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남에서의 이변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계속되고 있어요. 자, 호남에서 통상적으로 민주당 당대표 나와? 그러면 한 뭐 99% 나와야죠. 근데 어제 전북에서 84%, 오늘 또 비슷한 프로테지인데 전북보다도 더 낮은 그 득표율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재명에 대한 비토 분위기가 호남에 아주 대단하다. 요거를 알 수 있고, 이재명이 이렇게 해가지고요. 지금 무슨 이 범죄인이 말이죠. 지금 이 방탄을 하려고 연임하고 있는 거에 대한 호남 우리 이게 뭐라 그럴까요? 시민들의 반란 현상이 아니냐. 그래서 이재명이는 이제는 제대로 이제 뭐 10월쯤 되면 이제 판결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골로 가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이죠. 이제 국회에서 지금 이제 각 이제 법사위, 제일 난장판이 이제 법사하고 과방위인데요. 이 법사위에서 장경태하고 그다음에 박성재 장관의 설전. 이거 정말 의원들이 말이죠. 장청환들을 그래서 무슨 뭐 지혜 손아래 계급이 있는 사람처럼 다루는 거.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이라는 미명하에, 아니 뭐 국민의 대표가 그렇게 수준이 낮습니까? 저런 그 배지다는 인간들이요. 국무위원들 앞으로 말이죠. 아예 맞받아쳐라. 기본 자세가 지금까지는 그야말로 국민의 대변기관이라는 입장을 존중해줘서 예, 정무직들이 조용조용하게 답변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국회가 국민을 대변하는 기관입니까? 아니잖아요. 좌파 이념을 대변하는 기관이고 이재명과 조국의 방탄에만 앞장서는 기관인데 이게 무슨 국민의 대변기관이에요. 그래서 특정인의 방탄에만 매달리고 있는 의원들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리스펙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바로바로 맞받아야 되는데 이번 법사위에서 장경태, 아이고 이런 인간이, 아이 그 김건희 여사, 네, 이 캄보디아 갔을 때 그 심장병 어린이 요거를 갖다가 홍보용으로 이 라이트를 갖다가 별도로 동원해서 찍었다. 이거 가짜 뉴스를 만들어낸 인간이 바로 이 장경태 아니에요? 요거 말이죠. 이 박성재 장관한테 대들다가 제대로 얻어맞았어요. 자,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말이죠. 이번 시간에 이제 핵심 내용들 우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중진국의 함정, 그만큼 중진국에서 이 고소득 국가로 넘어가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한국은 이거 넘어가는데 불과 25년밖에 안 걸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간적인 측면에서 다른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 있는 나라들이 그야말로 따라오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빠르게 25년 만에 고소득 국가로 완전히 이제 이 변화가 될 수 있느냐, 그렇게 이제 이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느냐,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내고 있어요. 우선요, 투자 유치에 성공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기술 도입에 성공했고, 그 다음에는 기술 혁신에 앞장섰다. 요 세 가지를 중요한 동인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책 성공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얼마 소득을 하고 있느냐? 32,000불 소득을 올리고 있다. 자, 그래서 요거는요, 조금 줄여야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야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보시면요, 요 도표를 보시면은, 예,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해 드리지 않더라도 다 아실 텐데, 자, 1960년도의 경우에는요, 1000불 수준의, 지금 우리가 1260년대, 그러니까 1인당 국민소득이 말이죠. 60년도에는 1200달러도 채 안 됐어요. 1960년대. 1200달러가 뭡니까? 1136달러쯤 됐어요. 지금 이 도표를 보면. 자, 그래서 이제 하위 중소득국이 되다가 70년대, 80년대, 이렇게 해서 90년대에 이제 13,846불. 여기에서부터 이제 상위 중소득 국가군으로 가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가 고소득 국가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32,000, 2022년도 기준 32,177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이제 이 세계은행에서 평가하는 그 이 중진국의 개념, 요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는데, 요 중진국의 경우라고 하면요, 지금 1인당 소득이 1136달러에서 13,846달러까지가 중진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도표에서도 보시듯이 90년대 중반서부터 우리가 13,846달러를 벗어서서 고소득 국가로 이제 가기 시작을 해서 이제 완전히 성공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 90년도부터요, 34년간에 걸쳐서 총 34개국이 중진국에서 고소득 국가로 올라섰는데, 이 중에서 제일 성공한 나라가 대한민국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이제 도표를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말이죠, 이제 세계적으로 슈퍼스타가 됐다는 건데, 어떤 정책과 전략을 썼느냐? 우선요, 이 투자를 대대적으로 유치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박정희 대통령 때 외자 유치 얼마나 많이 했어요. 예, 그 다음에 기술 도입도 상당히 많이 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술 혁신 전략을 굉장히 강하게 했다. 그래서 3I 전략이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소득 단계에서는 이제 투자, 소득이 없으니까 이제 투자를 유치하는데 성공했고, 중진국 단계, 그러니까 이제 중위국가 그룹에 들어가면서 기술 도입과 기술 혁신으로 우리가 이제 고소득 국가의 문턱을 들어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국이 말이죠. 이 3I 전략에서 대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되는데, 요 보고서에서요, 한국이라는 단어가 무려 100번 이상이 언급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장 슈퍼스타 한국, 한국은 어떻게 해외 아이디어와 혁신을 활용했나, 이런 제목의 분석까지 별도로 다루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진국에 들어서서 대대적인 기술 도입, 그리고 이제 R&D에 대한 투자고, 마지막이 이제 혁신 작업이 되겠는데요. 이 혁신 작업은 오히려 지금 IMF 사태가 거꾸로 우리 한국에게 혁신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 이렇게 지금 세계은행 보고서가 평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세계은행의 보고서 분석 내용은 지금 윤 정부에 대해서는요, 굉장한 하나의 정책 추진의 중요한 이 동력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의 이런 정책 방향, 이 정책 방향을 이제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이 굉장한 기반이 만들어졌고, 왜냐? 우리는 대한민국은요, 지금 해외 경제 의존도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계은행에서 이러한 보고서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성장 정책을 갖다가 높이 평가한 거, 이거는 결국은 윤석열 정부의 정책 방향이 뭐냐? 우선요, 중요한 정책 방향 중에 하나가 크게 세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요, 국가 전략기술에 대해서 세제 지원을 철저히 한다. 두 번째는요, 지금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요, 첨단 산업의 기반을 조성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첨단 전략 산업의 특화 단지를 만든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러한 아주 중요한 지금 21세기 최고의 이런 정책 기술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자신감 있게 추진할 수 있는 동력을 지금 세계은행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확보할 수 있는 이러한 여건을 만들게 된 것이고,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정책 방향이 제대로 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세계은행이 우리 대한민국을 갖다가 슈퍼스타다 요렇게만 한 게 아니라요. 최근에 세계은행이 디지털 담당 부총재직을 신설을 했는데, 요 부총재직에 우리 과기부 출신 공무원인 김상부 전 구글 컨슈머 공공정책 총괄을 선임한 거, 요것도 어마어마한 지금 우리 인재의 국제기구 진출이 되겠죠.
요거는요, 그동안에 윤 대통령이요, 이 세계은행 총재하고 여러 차례 긴밀하게 면담을 하면서 협력을 하고 그리고 이 당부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성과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우리 윤 대통령의 이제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지금 정상회담 할 때 나는 영업사원 1호다 이러면서 뛰어다니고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금년도 수출 실적에서 일본을 처음으로 추월할 수 있는 기대감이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자, 흔히 일본은 이제 그동안에요. 예, 뭐 지금은 조금은 3, 4위 정도로 내려가고 있고, 뭐 또 지표에 따라서는 뭐 6, 7위로 내려가고 있지만, 과거 세계 2대 경제제국으로 불렀잖아요. 자, 그래서 윤 대통령의 세일즈 정상 외교가 이제 뒷받침이 돼가지고 수출에 있어서 일본을 처음으로 따돌릴 수 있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요, 세계 수출 순위 국가가 한국이 이제 6위에서 5위로 올라가고 일본이 뒤로 6위로 밀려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수출을 일본을 갖다가 앞질릴 수 있는 동의는 바로 이 자동차하고 이 반도체 수출. 이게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윤 대통령이 역점을 둔 게 이제 미국의 인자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법. 여기에서 현대차에 대해서는 좀 예외를 해달라. 많은 노력을 해왔지 않습니까? 이러한 윤 대통령과 바이든과의 친교 관계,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현대차가 지금 미국 시장을 본격적으로 지금 공략하고 있어요. 이러한 의미로 지금 이제 수출이 일본을 추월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요. 최근에 이제 수출 실적을 보면은요, 7월달 한 달 수출액이 이제 575억 원을 돌파해서 전년 대비 13.9%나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금년도 수출 목표가 한 7천억 정도 되는데 요거를 달성하고도 남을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금년 7월까지의 수출 총액을 보면 3,923억. 그래서 9.7%가 늘어났고 역대 전적으로 보면은 두 번째로 높은 수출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분기에서부터요, 지금 이제 일본과의 격차를 아주 확 줄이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13억 달러 정도만 133억 달러 정도로 줄이고 있고, 앞으로 이게 이제 35억 달러로 더 줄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예. 자, 그리고요, 이 수출과 관련해서 10달 동안을 계속해서 수출이 플러스, 왜 한동안 이 수출이 마이너스도 된 적이 있잖아요. 플러스 수출, 그러니까 수출이 이제, 이 플러스로만 돌아선 게 10달 계속이고요. 흑자는 14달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다 이제 어우러져 가지고 한마디로 해서 대한민국의 이제 경제 규모가 이제 인구는 이제 불과 5,500만 밖에 안 되지만은 어마어마한 지금 이제 이 세계적인 그런 이제 이 벤치마킹 국가로 성공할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도를 보면 이제 국제 수지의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아지고 있지만은, 예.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지금 전반기 경상수지의 흑자폭도 당초 전망치가 279억 달러였는데 이거보다도 훨씬 더 늘어날 것이다. 왜? 무역수지가 좋아지니까 경상수지는 당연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6월 무역수지도 80억 달러라는 거예요. 흑자가. 그래서 6월 달 무역수지는 3년 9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할 정도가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우리 뭐 제가 이제 파란불이 팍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우리 경제 성장도 본래는 금년도 성장치가 2.2%였는데 중간에 한 2.6%로 상향 조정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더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인플레도 지금 우리가 아주 안정적으로 관리를 잘 하고 있다. 그래서 2%대의 안정률을, 2% 정도의 지금 인플레율을 갖다가 관리해 나갈 수 있고, 그런 물가도 2.2% 정도로 우리가 안착시킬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제 관련 뉴스를요. 제가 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 외교안보가 제가 준데, <laughs> 제가 이제 이 간부 할 때도 그렇고요. 차장할 때도 그렇고, 제가 이제 경제를 전담했기 때문에 제가 조금은 그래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예, 다른 그냥 순수한 경제 문외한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이해가 쉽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동아일보의 자료 화면이 될 텐데, 한일 연간 수출액 차이가 말이죠. 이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까지 지금 따라 붙고 있느냐? 850억 달러로 이게 붙고 있어요. 2023년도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0년의 기준으로 보면은 1288억 달러의 차이가 났는데, 요게 850억 달러로 이제 줄어들고 있고요. 이게 수출 물량 면에서. 자, 그런데 이게 연말이 되면은요, 우리가 35억 달러로 줄이거나 아니면은 살짝 추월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경제 관련 매우 중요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요, 윤 대통령의 영업사원 1호, 이걸로 수출을 갖다가 일본을 우리가 앞질 수 있는 하나의 새로운 도약의 분위기를 만들었고, 경제에 있어서는 이제 이 중진국의 함정에서 맨 먼저 빠르게 25년 만에 벗어나서 고소득 국가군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 요 우리는 25년밖에 안 걸렸지만은 다른 중진국들의 경우에는 50년간을 노력해도 될까 말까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성공했다. 요런 그 여건을 만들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 거시경제 측면에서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그리고 산업경제 발전의 방향, 21세기에 맞는 그런 이제 경제 규모와, 그리고 이제 새로운 4차 산업시대에 맞는 경제 정책. 그러니까 이제 국가 전략기술에 대해서 세제를 지원하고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이거 뭐 항상 나오는 얘기잖아요. 그 다음에 첨단 전략산업의 특화 단지를 만들어서 절대적으로 지원해준다. 이런 큰 정책의 방향이 옳게 갈 수 있는 동력을 국내로부터 확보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었다. 이런 점에서 윤 대통령의 예, 모든 경제정책 아주 긍정적으로 잘 방향을 잡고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문재인 정부가 말이죠. 무슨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니, 예, 무슨 주 51시간 근로제니, 그 다음에 뭐 이 부동산 3법이니 임대차 3법이니 이런 걸로 나라를 폭삭 망하게 한 거하고는 근본을 달리하는 경제 정책의 대전환이 성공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만 보더라도 말이죠. 지금 뭐 특검을 논의하고 탄핵을 논의할 때가 아니죠. 이 중진국의 함정에서 우리가 벗어난 세계적인 스타가 됐는데 요 방향에서 이제는 방향성은 우리가 맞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 때는 방향성 자체가 잘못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는 방향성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속도를 내도록 해야 될 거 아니냐. 이 속도를 내야 되는데 지금 야당이 특검과 탄핵으로만 요거를 딱 발목을 잡고 있는 거. 이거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도록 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래서요, 탄핵의 대상은 조국과 이재명이가 아니냐. 이런 여론이 프레임이 짜이도록 우리가 여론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 다음에는 이번에는요, 이제 문재인이가 이제 지금 쌍꺼풀 수술한 거, 이거 이제 화면에 보이실 것도 같은데, 지금 왼쪽 눈 모습을 보십시오. 이게 문재인이 과거에 우리가 보던 눈맵시가 아니잖아요. 이거 최근에 박찬대가 지금 이제 이번 전대와 관련해서 양산을 방문했을 때 얘기가 되겠고요. 자, 요거 보십시오. 요거. 예, 눈 쌍꺼풀이 되게 세죠. 예. 요거 아까 이제 그 비슷한 거. 예. 자, 그래서 요거 이제 오른쪽 사진 안 보십시오. 이게 옛날 거고. 이 쌍꺼풀이 확 눈에 들어오잖아요. 예. 쌍꺼풀 수술하고. 이거 노무현 대통령도 전에 쌍꺼풀 수술했고, 정동영 지금 의원도 전에 쌍꺼풀 수술한 바 있고, 그리고 원희룡도 쌍꺼풀 수술한 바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쌍꺼풀 수술 자체를 제가 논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 뭐, 그거야 자기 이제 이 관리 차원에서 지 멋대로 하는 건데, 문제는 뭐냐? 지금이 시기적으로 볼 때 지금 한가하게 쌍꺼풀 수술하고 앉아있을 때냐. 검찰에 자진해서 나가서 조사를 받아야죠. 셀프 조사를 빨리빨리. 예, 그리고 근신해야 될 때 아닙니까? 지금 국민들이 문재인 가족, 이 패밀리, 예, 이 범죄, 뭐죠? 이 가정 범죄인가요? 범죄 가족이나 마찬가지잖아요. 뭐 딸, 사위, 뭐, 그 다음에 본인, 부인 할 것 없이. 자, 그러면은 근신할 줄 알아야죠. 근신. 그런데 저렇게 지금 쌍꺼풀 수술이나 하고 돌아다닐 때냐 이겁니다. 요 점을 제가 비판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이재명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재명이가 쫄딱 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 자, 그래서 이재명이와 관련돼서 지금 이제 보도를 보면은요, 지금 이제 전라남도에서, 이 광주하고 전라남도에서 쫄딱 망했어요. 어제 이제 전북, 지금 이제 전당대회에서 받은 비율보다도 더 낮은 비율을 받았습니다. 자, 이걸 보면은요, 이제 쫄딱 망한 것이고, 그만큼 연임에 대한 이 호남, 민주당의 경우에는 이제 호남에서 지지를 못 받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되기는 되겠지만 이제 이재명이는 끝나는 내리막길로 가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요, 어제 이제 이 전북에서는 84.7%를 받았어요.
근데 오늘 광주에서는요, 83.6%, 61%, 그러니까 1% 정도 떨어졌고, 김두관이는 14.56%, 그리고 김지수는 1.82%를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요, 지금 광주에서는 역시 민형배, 이제 광주 광산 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득표했어요. 27.77%. 이어서 김민석이가 17.4, 한준호가 11.6, 정봉주 11.5, 전현희 10.7, 이언주 9.04, 김병주 8.3, 강선우 3.48. 그래서요, 지금 이제 이 강선우는 완전히 아웃된 게 분명하고, 김병주, 이언주의 싸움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어제까지 누적 투표율 89.00였어요, 이재명이가. 그런데 이제 광주에서 오늘 다시 이제 83.61로 쫄딱 망하기 때문에 이제 또 지지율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냐. 자, 그리고요, 저 김두관은요, 당 대표가 되면은 이재명을 비롯해서 많은 차기 대선주자를 키우겠는데, 전남 장흥 출신의 임종석, 그리고 전북 장수 출신의 박용진, 그리고 김부겸, 김경수, 김동연, 이탄희, 이런 분들하고 경쟁력 있는 대선 후보를 만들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왜냐, 이제 본인의 이제 대선 후보, 이거를 갖다가 부각시켜야만이 대표 전략에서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이제 박성재 장관하고 장경태와의 이 설전 내용을 여러분께, 그래서 이게 뭐 좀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예.
위원장님, 발언 중지시켜 주십시오. 저런 말도 안 되는 발언을 듣고 있을 수 없습니다. 아니, 저게 무슨 발언이에요? 저게 지금.
자, 장동혁 의원님 질의하세요.
아무리 위원이라도 장관 국무위원으로 앉은 장관 보고 저런 것이라니요.
언제 발언하고 있습니까?
들어보시죠. 저런 말이 저것이 똑같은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장관! 장경태 의원! 잠깐만요.
위원만 국무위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까?
장관!
국무위원도 말하는
네, 장경태 의원님 신상 발언.
자, 요걸 보시면 이게 참
예, 방금 법무부 장관 하냐면요.
장경태가 참 얼마나 무식한가를 알 수 있죠.
분명히 정정해서 발언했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예, 자, 그래서 요거 장경태 이런 인간들이요.
위원장님 발언 중지시켜 주십시오. 저런 말도 안 되는 발언을 듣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저게 무슨 발언이에요. 저게 지금. 이렇게 했고요. 법무부 장관님께서 위원장님 아무리 위원이라도 국무위원으로 앉아있는 장관 보고 저런 것이라니요. 이렇게 발언했고 장경태 의원이 제가 언제 저런 거라고 했습니까? 그랬더니 장관님이 틀어보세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장경태 의원님이 저게라고 한 것은 저런 발언들을 뜻하지 장관님 사람 개인을 뜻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읽어봐도. 근데 법무부 장관님은 아무리 위원이라 국무위원으로부터 저게라니 그걸 본인을 지칭한 걸로 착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보통 발언을 할 때 아니 저게 저게 그런데 그게 사람을 뜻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는데 그렇게 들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경태 의원이 발언한 저게는 이 발언은 박성재 장관의 이런 사람을 지칭한 것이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발언 이 부분을 지칭한 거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관님한테 제가 아까 위원장한테 장관님의 그 발언이나 태도에 대해서는 위원장한테 사과를 했기 때문에 개별 의원한테는 사과라는 말은 하지 않겠다, 요구하지 않겠다라고 한 만큼 이 부분은 사실관계가 이렇다라는 것 정도를 밝히고 이 정도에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아셨습니까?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게라는 게 박성재 장관 사람을 뜻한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렇게 들으셨는데 들으실 수는 있어요. 그렇게. 그러나 그거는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서로 오해가 없기를 바라고 장동혁 의원님도 바로 정정하신 걸로.
자, 그래서 가재는 그의 편 든다고 말이죠. 이 장경태 무식한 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거짓말 잘하고 말이죠. 요런 인간 이거 반드시 윤리위에 제소를 해서 이거 반드시 징계를 받도록 해야 될 것이 아니냐. 단순하게 이번 사건만 아니고 항상 문제를 야기하는 가짜 뉴스를 만드는데 선수 중에 하나가 장경태이기 때문에 장경태 이런 인간은요, 근본적으로 멘탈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장경태가 말이죠. 나이를 보나 뭘로 보나 국무위원한테 말이죠. 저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거 반드시 이 악의 씨앗은 우리가 제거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점에서 제가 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